네, 주도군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일본인 친구와 밥을 먹고서 모로코 돌아다니려고 해요. 내일은 비가 온다고 해서 오늘 좀 많이 돌아다닐 예정이고요. 메디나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그 동네가 되게 작아요. 작아서 한 두 시간? 두 시간이면 돌아다닐 것 같고, 아, 그리고 모로코는 진짜 고양이가 많은 것 같아요.
하나, 둘, 셋.
아, 저는 지금 쉐프샤우엔에서 사진, 점심 먹고 사진 찍고 지금 이 버스 터미널에 와 있는데 버스 티켓을 이제 사러 왔어요. 사러 왔고, 음, 좀 쉬었다 가려고 이렇게 켰습니다.
シプシャウェンで写真撮って、バスターミナルに来て、うん、チケットを買った。
음. 오, 오.
うん、わかる。 <laughs>
그래서 마시고 있는데 물가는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절대 싸지가 않아요. 절대 싼 편이 아니고 유럽에 있다 보니까 좀 싸다고 느끼는 거지 절대 싼 편이 아니에요. 오늘 저는 이걸 마시고 다시 숙소로 갔다가 저녁 때, 어, 호텔에 가서 맥주를 마실 겁니다. 왜냐면 이제 여기 모로코가 이슬람 국가다 보니까 술을 안 팔아요.
자, 저는 지금 여기 호텔에 와 있고요. 호텔 이름은 파라도르, 파라도르라는 호텔이고요. 어, 쉐프샤우엔, 샤우엔에서 이제 먹을, 유일하게 술을 마실 수 있는 곳이 여기라고 들어가지고 일단 여기로 왔어요. 저는 하이네켄을 시켰고요. 하이네켄은 삼십 디르함, 삼십 디르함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십인, 한 사천 원, 사천 원 정도 될 것 같아요. 짜란, 하이네켄. 그리고 여기 호텔에서 보는 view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.